경상북도 서남부에 위치한 구미. 구미는 낙동강 유역의 충적평야를 중심으로 경북의 곡창지대라고 불리는데요. 벼농사 외에도 호박과 양파, 수박, 사과 같은 다양한 과채류 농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오건 씨도 이곳에서 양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거 다 일 번 아니에요, 일 번. 저는 또 씨도 좋은 것만 씁니다. 비싼 거. 이 파종할 때 씨도.
일 번이 많아요.
올해가 두 번째 수확인데 와, 농사가 아주 잘 됐습니다.
완전 찐입니다, 찐. 이거 애호박이지, 이게 왜 양파겠습니까? <laughs> 풍년입니다, 저는 원래.
양파는 풍년이지만 뙤약볕에서 하는 수확 작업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요즘같이 가만히 있어도 땀이 뚝뚝 흐르는 날씨에 온종일 그늘 하나 없는 밭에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오건 씨는 총 이천이백 평, 약 칠천삼백 제곱미터 규모로 양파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오늘 수확할 밭은 약 천 평 정도 됩니다. 말이 천 평이지 쪼그리고 앉아 일일이 뽑아야 해서 일이 상당히 고됩니다. 또 수확했다고 끝도 아닌데요. 이십 킬로그램씩 소분해 망에 담아야 합니다.
큰 것만 일단 담자, 큰 것만. 큰 것, 엄마도 큰 거 다 치고. 다시 비하고 큰 것만 담아, 큰 것만.
이거 한 다리 봐라, 새로.
자,
너 꼭꼭 짜이가 이거 뭐, 이거 내가 이빠이 한 다리 봐라.
이거, 이거 무조건 넘습니다, 이거. 예, 무조건 넘습니다. 이거 이십삼 킬로그램 다 갑니다. 많이 좀 빼야 돼요. 두 개보다 더 들어놔야 됩니다.
너무 빼지 말고 너가 열어. 자꾸 빼.
이거 이, 이십 점 육 킬로그램라요. 우리 아버지가 원래 촌에서 농사만 짓다 보니까 이 너무, 너무 넉넉하게도 너무 좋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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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하게 넉넉하게 담네요.
오건 씨도 넉넉하게 담지만 아버지는 더 인심이 좋으십니다.
아니, 어디서 있냐?
단골 손님인 중국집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요런 거에 뭐 이런 거 한 개 있는 건 괜찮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대부분 크니까 이게. 이 무거워요. 형님, 한번 물어보시겠습니까, 이게?
어.
형님, 이런, 이런 거.
이런 거는 최고지. 아마도 굵고 크고 괜찮네요.
그럼 아니, 언제 몇 망을 원하십니까, 이게?
우리가 일주일에 두 번 들어오는데 한 스물다섯 마?
예.
내지 뭐 그래 내려오다 일주일에 두 번.
예. 스물다섯 망씩 두, 두 번요. 저 형님 받는 거에서 이천 원 싸게 거래가 형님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직접 농사 짓는 거니까 저를 보고 저를 믿고 이래 써주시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내일 중으로 해가지고 전화 주실 거죠?
어, 그냥 지금 나가면서 저 가게 몇 군데 전화해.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직 수확도 덜 끝났는데 오십 망이나 팔았습니다. <laughs> 고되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힘든데 노래 한 곡 해봐라.
지금 힘 안 나나?
힘 안 난다.
아, 알았다.
대상전에 노래 한 곡 해봐라.
무슨 노래 하지?
불러봐라.
대상 받은 노래 하면 되지. 뭐.
한국 후계농업 경영인 구미시 연합회 한마음대회에서 대상 받았습니다.
노래로요?
네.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노래를 잘한다.
무엇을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잘하고 잘하고. 부자 되라 부자 되라 부자 부자.
미역국 드신
잘한다.
부자 부자.
수덩이 같은 인생아.
잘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목, 목이 아프네. 와. 아, 야.
아, 배꼽 장편해 진짜.
저가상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쟁쟁땅. 그리고 또 뭐가?
엄마, 엄마도 됐다.
긴장하신다, 긴장하신다.
엄마, 엄마는 내보다 뭐 한다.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아, 엄마 진짜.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엄마, 송송강아 해라.
뭐고? 아, 왜 던지노? 어휴, 니도 받아라. 씨.
<laughs>